밤 8시가 조금 넘은 시간, 한 음식점에서 친구 3명이 술을 곁들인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행 중 2명은 술을 마시지만 다른 1명은 술잔에 음료수로 대신합니다. 밤이 되면 집에 갈 수 있는 교통편이 없다 보니 자구책을 마련한 겁니다.
그래서 한 명이 돌아가면서 안 먹고 걔네가 다 데려다 주는 거야. 아, 그리고 원래 술을 못 먹는 애들이 껴서 같이 다 집에 다 데려다 주는 거야.
인구가 적은 농촌 지역이라 버스는 일찍 끊기고 대리운전도 없습니다. 밤에 이용할 수 있는 유일한 대중교통은 택시 3대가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손님이 줄면서 택시기사들이 야간 운행을 포기하는 날이 비일비재합니다.
택시가 잘 되면 왜 택시가 없겠어? 안 되니까 없는 건데. 코로나 생기면서 뭐 9시까지 10시까지 이러다가 그 다음서부터 이게 술집들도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심지어 택시 운행으로 벌이가 되지 않아 다른 일을 찾아가는 기사들도 있습니다.
원래 다섯 대인데 안 되니까 두 대는 단프차를 사가지고 가서 다른 벌이를 하고 있고 세 대가 있는데 총 매출이 20만 원이 안 올라. 그러니까 이거 나눠 먹게 하면 이거 장사 안 되고 그래서 일도 하나님 말면 이런 식의 상황이 돼 있어.
이곳에서 밤에 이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이 없다시피 하다 보니 이는 곧바로 지역 상경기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음식점마다 한두 테이블의 손님이 전부고 저녁 9시가 되기 전에 문을 닫는 곳도 허다해 동네는 금세 암흑으로 변합니다. 야간에 귀가할 방법이 없어 택시가 있는 다른 면지역으로 손님들이 떠난다는 것이 상인들의 설명입니다.
올 때는 그분 택시를 타고 왔는데 저녁에 10시, 9시 돼서 가려고 보니까 택시가 없어갖고 또 그럴까? 그러면 다른 데로 가겠죠?
손님들의 불편을 덜어주기 위해 음식점에서 없는 일손을 쪼개 차량을 운행하기도 합니다.
예약을 손님이 6시에 했는데 택시를 타고 와야 되는데 택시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직원이 한 6번을 왔다 갔다 했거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평창군은 인구 감소를 감안해 내년까지 20대 이상의 택시를 추가로 감차할 계획입니다. 인구 감소에 따른 마을 공동화에 택시 운행이 중단되고 이는 또 지역 상경기를 악화시키는 악순환이 벌어지면서 지역 소멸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